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한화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금일 기준 플러스 4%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자, 오늘의 일봉 흐름을 보시면 계속해서 지금 윗꼬리를 만들면서 자, 이 고점을 현재 넘기지 못하고 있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하단의 거래량을 보시면은 자, 앞전 이 구간에서 돈 한 번 들어오고 나서 자, 그 이후로는 어떻습니까? 자, 돈이 안 들어오고 있어요. 자, 추가적으로 자, 조정의 가능성은 조금 열려 있다라고 좀 생각이 되지만, 자, 앞전 물량에 대해서 현재 청산 물량으로 확인되는 것도 없기 때문에 자, 추가적으로 급락은 나오지 않을 거고, 자, 만일 조정 흐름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자, 오히려 매수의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영상 속에서 이 한화 시스템의 자, 내용 흐름에 대해서 모두 다 자, 말씀을 드리도록 할 것이고, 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반드시 챙겨가야 될 자, 테마주 하나도 말씀을 드릴 거니까 자, 영상 끝까지 자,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한화 시스템 내용 바로 이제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화 시스템이 자, SAR, SAR라고 하죠. 자, 위성을 중동에 최초로 공개를 했다. 자, 이 한국형 통합 다층 방공 솔루션과 K9 자주포 세계적 수준의 해상도로 자랑하는 소형 SAR 위성 등 핵심 기술을 자, 중동 그리고 북아프리카 시장에 선보이며 방산 세일즈에 드라이브를 걸고 있다. 자, 지금 열심히 팔고 있다는 얘기죠. 자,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 건 뭡니까? 자, 추가적으로 계약건 매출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지난 2022년 아랍에미리트 그리고 지난해 7월 달에는 자, 이미 사우디아라비아에 자, 천궁2 다기능 레이더를 이미 수출을 했고, 자, 글로벌 방산 시장에서 자, 기술 및 가격 경쟁력을 자, 이미 입증한 바가 있다. 자, 이미 이런 선례가 있기 때문에 자, 이번 방산 세일즈 드라이버에서도 자, 성공적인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를 현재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매출에 대한 기대감이 나온다라는 건 뭐죠? 추가적으로 자, 주가도 급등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얘기겠죠. 자, 이번 아이덱스 전시에서 수십 년 동안 축적된 레이더 기술을 기반으로 자체적으로 개발한 자, 이 소형 SAR 위성을 자, 중동 시장에 최초로 공개를 한 겁니다. 자, 이번에 공개한 이 소형 위성 현재 선진국과 동등한 기술력을 자랑하면서 자, 가격적으로도 저렴하다. 자, 이 세계 최고 수준으로 현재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이미 선진국이 차지하고 있는 자, 그 점유 capa가 있을 텐데, 자, 그거를 앞으로 이 한화 시스템이 자, 뺏어올 수 있다. 자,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는 거죠. 사실 그런 거에 대해서 기대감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주가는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자, 올라갈 수밖에 없다. 자, 지금 현재 여기 내용을 보시면은 자, 중동 시장에 최초로 공개, 자, 최초라는 키워드가 나오고 있습니다. 항상 이렇게 최초가 나오면은 그동안 방산 시장에서 계속해서 이런 방산 세일즈를 하던 회사이지만 자, 최초라는 키워드가 나왔기 때문에 새로운 변화, 자, 이거를 다르게 얘기하면은 자, 매출에 대해서 기대할 수 있는 capa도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고, 자, 주가도 새로운 흐름을 보일 거란 얘기예요. 자, 시장으로부터 재평가가 충분히 가능해질 수 있는 이슈가 이렇게 나와준 겁니다. 자, 추가적으로 내용을 더 보시면은 전장 정보를 한눈에 자, 한화시스템 호주의 지휘 통제체계 수출을 공략을 한다. 자, 이번에는 중동에 이어서 자, 호주 얘기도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호주 정부를 상대로 자, C4I라고 하죠. 지휘 통제 체계. 자, 이 수출을 위해서 공격적인 마케팅을 하고 있다. 자, 아직까지 거래가 성사된 건 아니에요. 그래서 여전히 기대감으로만 남아있는 상태다라는 건데, 자, 세계 각국에서 유무인 복합작전의 중요성이 강조되면서 자, C4I는 이를 실현하는 핵심 통신체계로 부상하고 있다. 자, 그만큼 필요성이 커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수요가 늘어난다는 얘기는 자, 이거에 대해서 수출의 성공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얘기죠. 자, 육해공 우주로 연결하는 전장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프로그램. 자, 호주군의 위성통신 네트워크 구축 사업 랜드 4140. 자, 여기에 참여하기 위해서 현재 한화시스템이 노력을 하고 있는 과정이라는 거예요. 과정. 자, 그래서 아직까지 주가가 이 내용으로 급부상이 안 된 거다. 자, 근데 내용 보시면은 자, 정식 입찰은 올해 2분기쯤 할 거란 내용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2분기면 언제입니까? 자, 4월 달부터 2분기죠. 자, 지금 현재 2월이기 때문에 자, 지금 이 방산 세일즈에 대한 기대감과 자, 이 4월 달부터 생길 수 있는 지휘 통제체계 수출, 자, 이거에 대한 성공 기대감. 자, 이 내용은 여러분들 3월 달부터 엄청나게 자, 기대감은 커질 거다. 그래서 자, 저는 주가 급등의 시기가 자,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중동 얘기부터 해서 이 호주 얘기까지 해서 자, 이 한화 시스템의 기대감을 자극할 수 있는 자, 그런 긍정적인 내용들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단기간에 상승을 하고 약간의 눌림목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추가적으로 우리는 무조건 신규 매수 관점으로 살펴보면 된다라고 자, 강조를 좀 해드리고 싶고요. 자, 이 종목에 관심 있는 자, 한화 시스템 주주님들, 자, 여러분들 분명히 개별적으로 단타도 많이들 진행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근데 단타 하시다 보면은 자, 고점에 많이들 물리죠. 자, 이번엔 제가 영상 속에서 정말로 합리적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단타 방법, 자, 이거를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정말로 중요한 내용이죠. 자, 이거 먼저 여러분들께 안내를 좀 해드리고, 자, 그리고 이어서 이 한화 시스템 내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100% 무료로 자, 종가 베팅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자, 왜 종가로 거래를 해야 되는지 자, 그 이유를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그 이유는 여러분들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과 자, 관련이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 자, 코스피 지수를 잘 보시면은 자, 항상 상승을 할 때도 하락을 할 때도 항상 뭐가 많다? 파랑색 캔들이 많다. 자, 파랑색이 많다라는 거는 음봉이 많다라는 거고, 자, 음봉이 많다라는 건 뭔 얘기입니까? 항상 시가가 높다라는 얘기죠. 시작하는 출발 가격이 높고 장이 진행이 될수록 점점 가격이 낮아진다는 얘기예요. 자, 이런 가운데 여러분들이 중간중간에 단타를 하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증시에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자, 수익을 얻을 수 있을까? 자, 정답은 간단합니다. 자, 여기에 나온 이 시가, 항상 시가가 높기 때문에 자, 이 시가에서 여러분들이 매도를 할 수 있는 전략으로 거래를 하면은 자, 안정적으로 수익도 따라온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종가를 무조건적으로 챙겨가야 된다. 자, 그래야 여러분들 계좌가 점점 수익으로 쌓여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내용을 보시면은 제가 이제 2월 17일에 이렇게 M83 종목을 드렸고, 자, 정확하게 시간은 2시 41분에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 시간에서 대략적으로 자, 3시, 자, 제가 이때 통상적으로 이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하루에 3종목씩 자, 종가 베팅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른 시간에는 여러분들 본업에 집중을 하시고 딱 이 시간에만 자, 주식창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무리 바쁜 분들, 자, 누구라도 저랑 같이 거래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매수가는 제가 여러분들께 종가로 드렸습니다. 자, 종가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일단 모든 분들의 자, 매수가가 동일하고, 자, 그리고 매도는 언제 한다? 9시, 아침 9시, 자, 시가 변동성이 바로 매도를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자, 수익을 확보를 할 수가 있다. 자, 말씀드렸죠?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기 때문에 자, 그러면 누구나 이렇게 수익을 얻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슈는 VFX 자, 10조 원 시장 관련주 수혜 기대감으로 드렸는데, 자, 제가 아무 종목이나 여러분들한테 툭툭 던지는 게 아닙니다. 자, 정확하게 자, 이슈를 분석을 하고, 자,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 자, 그런 것만 선별을 해가지고 자, 여러분들께 자, 이렇게 내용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음 편하게 제가 드리면은 마음 편하게 매수를 하셔도 된다는 얘기예요. 자, M83 종목의 자, 분봉을 좀 보면은 자, 9시 이후에 얼마나 상승을 했죠? 자, 보시면 무려 18.7% 상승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100만원만 투자했다고 하면은 자, 아침 9시 시가 변동성에 매도하면 얼마예요? 자, 18만원까지 자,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 아침 9시에 매도를 한다고 해서 자, 2, 3%짜리 자, 이렇게 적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충분히 자, 이렇게 급등 수익도 우리가 기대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위에 차트를 보시면은 결국 자, 윗꼬리를 만들면서 이렇게 하락을 하죠. 자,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결국에 시가를 높이고 그리고 나서 하락을 하면서 장마감을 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는 굳이 관망을 하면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시장에 뺏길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 시가 변동성에 자, 바로 거래를 종료하시라고 제가 거듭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제가 아스테라시스를 드렸습니다. 자, 이것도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자, 모든 분들의 자, 매수가 동일하고 자, 추가적으로 아침 9시 시가 변동성이 매도를 하기 때문에 자, 모두가 똑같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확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FDA 인증 그리고 신규 상장 매수세 기대감으로 드렸고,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오후 2시 43분에 드렸죠. 자, 두 번째 종목 아스테라시스의 자, 분봉을 보시면은 자, 9시 이후에 얼마나 상승을 했죠? 자, 시가 변동성이 무려 12%나 나와줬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자, 100만원을 투자했다고 하면은 자, 12만원의 수익을 얻을 수가 있었다. 자, 이 종가 베팅방에서 여러분들이 거래하시면은 자, 평균적으로 10에서 자, 15%는 나온다라고 자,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간혹 가다가 자, 로또 종목이 잡히면 상한가가 잡히기도 합니다. 자, 이 종가 베팅방 종목을 통해서 앞서 이 4x4 종목, 자, 4x4 종목 점상 광고, 자, 이 종목도 잡아냈어요.
자, 물론 모든 종목이 이렇진 않지만 항상 자, 일정하게 거래를 진행을 하다 보면 자, 급등 수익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도 충분히 얻어갈 수 있다. 자, 이렇게 종가로 거래하는 거 제가 운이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운이 절대 아닙니다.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을 절대적으로 이용하고 있는 매우 매우 합리적인 거래 방법이다라고 자, 말씀을 드렸죠. 자, 합리적이란 얘기는 자, 매일같이 이런 수익을 실제로 낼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물론 이슈를 확실하게 선정을 해야 되겠지만 자, 이 부분은 제가 철저하게 분석을 해드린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저랑 같이 하시면서 자, 이 방에 들어오시면은 자, 누구나 누구나 이렇게 매일같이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자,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제가 앞서 말씀드린 이 두 종목만 해도 얼마입니까? 100만원씩 투자를 했을 때 자, 이 두 종목만 해도 여러분들 30만원이에요. 100만원에서 30만원. 자, 이 100만원이 크다라고 하면은 자, 여러분들 50만원씩만 넣어보셔도 됩니다. 제가 계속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해보시라는 거예요. 진짜로 이렇게 수익이 납니다, 여러분들. 자, 50만원씩 넣었을 때는 자, 15만원. 자, 이거를 좀 더 보수적으로 잡아볼게요. 자, 10만원만 벌었다고 합시다. 자, 이렇게 이제 10만원씩 20거래 동안 벌면 200만원입니다. 자, 그러면 이 200만원으로 뭘 할 수가 있죠? 자, 여러분들의 이 종가 베팅 금액을 늘릴 수도 있고, 자, 다르게는 또 어떻게 사용 가능합니까? 자, 여러분들 계좌에 마이너스 난 거 많잖아요. 자, 그런 종목 수익 난 만큼 털어내고 다시 시작을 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지속적으로 자, 여러분들이 현금을 확보를 할 수가 있다. 자, 여러분들의 계좌가 바로바로 눈에 띄게 변화를 보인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종가 베팅방 무조건 여러분들이 참여를 하셔야만 한다. 자, 세 번째 종목은 엔젤 로보틱스를 보내드렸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종가로 드렸고, 자, 19조 웨어러블, 자, 로봇 수혜로 자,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도 여러분들에게 자, 분봉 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9시 이후 이 종목 어떤 흐름을 보였습니까? 자, 8.5%대 흐름 보였죠? 자, 여러분들이 100만원을 투자했다라고 했을 때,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8만원, 8만원. 자, 제가 앞서 여러분들에게 평균 10에서 15% 정도 수익을 말씀을 드렸고, 자, 10%보다 조금 적은 것도 있고, 자, 15%보다 엄청나게 더 높이 있는 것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항상 세 종목을 자, 조금씩이라도 나눠서 같이 동시에 매수를 하라고 자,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 이슈를 엄청나게 강한 것들만 선정을 해서 드리기 때문에 자, 평균적으로 세 종목 중 한 종목은 자, 급등이 나옵니다. 자, 이런 부분들 때문에 자, 세 종목이 서로 간에 자, 수익을 서로 보완을 해준다. 자, 여러분들 계좌가 커질 수밖에 없어요. 제가 말씀드렸죠? 합리적인 거래 방법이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 운으로 이렇게 수익 얻고 거짓으로 말씀드리는 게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 종가 베팅방, 자, 이렇게 매일같이 하루 세 종목씩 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5073-3571로 자, 채널 구독 여러분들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아자라고 자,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면은 자, 100% 무료, 100% 무료로 운영되는 이 종가 베팅방, 자, 여러분들 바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이 한화시스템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보시면 엣지 파운드리 한화 인텔리전스와 합병 청신호 얘기가 나오고 있죠. 지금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화 시스템이 이 엣지 파운드리의 2대 주주로 올라섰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자, 코스닥 센서 전문기업 엣지 파운드리와 한화 인텔리전스의 합병 절차가 진행이 잘 되고 있다. 자, 이번 합병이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되면, 자, 이 엣지 파운드리는 한화 인텔리전스의 비냉각형 열화상 센서 기술을 기반으로, 자, 방위, 로봇, 자율주행, 우주산업 등 다양한 산업군으로 사업을 확장할 계획이다. 자, 근데 이 엣지파운드리의 사업이 앞으로 확장을 할 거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는 건데, 자, 이 엣지파운드리의 2대 주주가 누구라고요? 한화시스템이다. 자, 엣지파운드리가 사업이 잘 돼서 매출이 늘어날 거다라는 얘기는, 자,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어디까지 미쳐집니까? 한화시스템에 있어가지고 연결 실적으로도 미쳐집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주가를 띄워줄 수 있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최소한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을 때는, 자, 적어도 급락은 이제 끝났다라고 우리는 해석을 해야죠. 자, 일단 긍정적인 내용이 나와주고 있다. 자, 대량 양산이 가능한 기계 설비를 갖추고 신제품 테스트를 현재 진행하고 있다. 자, 상반기 중에는 본격적인 공급이 가능할 거다. 자, 지금 직접적인 공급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있죠. 자, 근데 그게 상반기예요. 상반기면은 6월달 이전이고, 자, 그렇다면은 공급에 대한 얘기가 나온다라는 거는, 자, 매출이 직접적으로 이제 발생을 할 거란 얘기죠. 당연히 한화시스템 입장에서는 호재가 지금 나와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말씀을 드린 이 호주 입찰권 이슈도 지금 4월 달부터 얘기가 나오고 있죠. 4월에서 6월은 자, 무조건적으로 한화시스템 입장에서 대시세가 한 번쯤은 나와줄 수밖에 없는 달이 될 거다라고 자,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추가적으로 작년 매출 영업이익 역대 최대, 방산 수출 순항, 자, 실적도, 자, 여러분들 실적도 최고예요. 자, 그리고 실적을 더 견고히 다져갈 거다. 그리고 관측위성을 앞세워서 수출을 더 늘려갈 거다. 지금 실적 측면에서도 상승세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게 계속해서 어필이 되고 있죠. 자, 이런 부분들 다 감안을 했을 때, 자, 이 한화시스템, 자, 우리는 무조건적으로 잡아가야 되는 종목이다라는 거, 자, 다시 한번 더 거듭 강조를 좀 해드립니다. 자, 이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챙겨가야 될 테마를 하나 말씀을 드릴 건데, 자, 미국, 러시아, 사우디에서 우크라이나전 종전 협상을 시작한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트럼프가 이 종전 관련해서, 자, 4월 달에는 종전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내용을 이미 어필했기 때문에, 자, 이미 일정이 특정이 된 내용이다. 자, 3, 4월 달, 자, 계속해서 종전 내용이 나올 거고, 자, 속도감은 지금까지보다 더 빨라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챙겨가야 되는 테마다라고 자, 강조를 좀 해드립니다. 자, 이 종전 테마, 자, 이 재건 테마 관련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종목은, 자, 바로 이 범양건영이에요. 자, 범양건영은, 자, 재건 관련주이기도 하면서, 자, 이재명 조기 대선 테마주이기도 하죠. 자, 무조건적으로 한 번은, 자, 급등이 나올 거라 생각을 하고, 자, 그냥 대시세 수준으로 끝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자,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범양건영 꼭 챙겨가셔서 자, 여러분들 대박 수익 꼭 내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제가 앞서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렇게 하루에 세 종목씩 자, 종가 베팅 종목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5073-3571로 자, 아자라고 자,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은 자, 100% 무료로 진행하는 이 종가 베팅방 자, 여러분들 빠르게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